안녕하세요. 이번 이천이십일 년 언약 WRC 광고를 드리러 나온 신세리 렘넌트입니다. 이번 언약 더블유알씨는 언약의 뜰로 모여라 라는 주제로 이 일차인 팔월 사일 기도의 뜰로, 삼 일차인 팔월 오일 이삼칠의 뜰로 진행됩니다. 이번 더블유알씨는 비대면 상황 속에서 줌으로 진행됩니다. 먼저 이 일차 보시겠습니다. 더블유알씨 이 강 메시지가 오전 열 시에 시작됩니다. 모든 알유티씨 티비 내용이 언약교회 줌을 통해서도 방송될 예정이오니 처음부터 줌에 있으셔도 되고 메시지가 끝난 뒤 다시 들어오셔도 됩니다. 이 강 메시지가 끝난 뒤 점심시간과 잠깐의 휴식시간을 가지신 뒤 한 시 반 전까지 줌에 들어와 주세요. 이후 찬양과 프로그램들이 진행되고 팀별 포럼이 있게 됩니다. 이후 줌은 저녁 일곱 시부터 진행되는 전도자의 고백을 마지막으로 종료되게 될 것입니다. 자, 이제 삼 일차 목요일입니다. 더블유알씨 삼 강 메시지가 동일하게 오전 열 시에 시작하게 됩니다. 메시지의 은혜를 만땅 받으신 뒤 식사까지 맛있게 하시고 한 시 반까지 줌에 들어와 주세요. 찬양과 프로그램들이 진행된 뒤 파송식으로 언약 더블유알씨가 마무리됩니다. 자, 여러분, 다락방의 최대 명절 더블유알씨 은혜 받을 준비 다 마치셨나요? 그럼 이제 더블유알씨 폭풍의 은혜의 현장으로 출발합니다. 언약의 뜰에서 만나요.